안녕하세요. 엄마와 함께하는 즐거운 주산, 주산 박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숫자 1부터 4까지 배워봤죠. 오늘은 5와 6을 배워볼 거예요. 주판을 준비해 주세요. 점이 3개 찍혀 있는 부분 기억나시죠? 그 부분이 바로 1의 자리예요. 이번엔 가름대 위에 있는 위달 하나를 볼 거예요. 위달 하나의 값은 5입니다. 숫자 5는 두 번째 손가락, 검지손가락으로만 위달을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어요. 그럼 같이 해볼게요. 더하기 5, 빼기 5, 더하기 5, 빼기 5 이렇게요. 처음에는 엄지와 검지의 손가락 움직임, 운주법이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교재를 풀기 전에 손가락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집에서 연습할 때 아이 손가락을 펜으로 살짝살짝 터치해주세요. 이렇게요. 더하기 4, 더하기 5, 빼기 5, 빼기 4, 더하기 2, 더하기 5, 빼기 5. 이 연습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아이들이 더하기 4, 빼기 2 할 때 이렇게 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이 연습을 꼭 해주셔야 돼요. 해볼게요. 더하기 5, 더하기 4, 빼기 5, 빼기 4 이렇게요. 자, 교재를 풀어보겠습니다. 5 더하기 4, 자, 빼기 5는 검지손가락으로 빼기 5, 더하기 5, 빼기 4. 답은 5죠. 자, 1, 2, 5, 빼기 5. 검지손가락으로 빼기 5, 빼기 2, 엄지손가락으로. 정답은 1이에요. 자, 3번 3, 5, 빼기 5, 더하기 1, 더하기 5, 5, 6, 7, 8, 9, 9예요. 이번엔 숫자 6을 배워볼게요. 숫자 6은 5에 1을 더한 거죠. 아이들에게 설명할 때 이렇게 말해주세요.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 더하면 6이야. 동시에 한번 해보자. 6 빼기 6 더하기 6 빼기 6 더하기 6, 빼기 6이에요. 자, 보세요. 주판에 1이 있어요. 여기에 6을 더해야 되죠? 6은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예요. 그래서 1에다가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를 동시에 놔요. 6을 더했죠? 자, 빼기 6이에요. 자, 그럼 2가 있어요. 6을 더해야 돼요. 6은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죠? 2에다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를 더해요. 3이 있어요. 3에다 6을 더해야 돼요. 6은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죠? 그럼 3에다가 6을 더해요. 빼기도 배워볼게요. 더하기 6, 빼기 6, 더하기 6, 빼기 6이 있어요. 6을 빼야 돼요. 6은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죠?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를 빼요. 8이 있어요. 8에서 6을 빼야 돼요. 6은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죠? 빼기 6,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를 빼요. 9가 있어요. 9에서 6을 빼야 돼요. 6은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죠? 자, 6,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를 동시에 빼줍니다. 쉽죠? 문제 풀어볼게요. 자, 5, 3, 엄지손가락으로 3, 빼기 5, 검지손가락으로 빼기 5, 더하기 6, 빼기 6. 6은 아래 알 하나, 위 알 하나죠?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를 빼요. 답은 3이에요. 1, 6, 2, 빼기 6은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죠? 6이? 그러면 아래 알 하나, 윗알 하나를 빼요. 빼기 3. 정답은 0입니다. 6, 빼기 1, 2, 빼기 6, 더하기 5. 정답은 6이에요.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천천히 익히면 금방 익숙해져요. 집중력이 약한 아이는 엄마가 옆에서 숫자 5개를 천천히 불러주면서 도와주세요. 중요한 포인트는 윗알은 검지손가락으로만, 아래알은 엄지손가락으로만 움직이는 습관 꼭 잡아주세요. 오늘은 교재 속 5와 6 연습 문제를 하루에 한쪽씩 풀어오기예요. 다음 시간에는 숫자 7, 8, 9를 배워볼 거예요. 숫자는 점점 커지지만 점점 더 쉬워질 거예요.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